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점 강사 DJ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Day 5 전략편 다의어 명사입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는 명사를 정리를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account란 명사가 있네요. 여러분이 가장 익숙한 건 아무래도 은행 계좌 구좌란 뜻이 있을 거고, 이게 설명이란 뜻이 있어요. 굳이 말하면 이게 뭐랍니까? account for라는 표현이 있죠. 이게 그러니까 자동사로 정확히 말하면 사실은 동사로 쓰인 건데, 그래서 설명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뜻이 뭐가 있냐면 뭐뭐를 차지하다는 뜻이 있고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지금 설명에서 이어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뭐가 됩니까? 그 다음 설명이 뭐 take into account 얘기인데, 표현 여러분 알아두실 거 몇 가지 덜 얘기하면, 첫 번째 복합 명사로 account information, 은행 계좌 정보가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뭐뭇을 고려하다는 표현으로 take into account, 또 take into consideration입니다. 이거 좀 조심할 게 하나 있는데, 예, 좀 오래됐지만 예전에 시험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이게 비록 끝에가 명사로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표현으로 덩어리로 하나의 동사가 됩니다. 이걸 consider예요. 그래서 명사 바로 뒤에 목적어가 된다는 거. 왜냐면 시험에서 어떻게 장난을 쳤냐면 여기 지금 consider에 지은 자리가 빈칸이 나오고서 보기 뭘 깔았을 것 같아요? 당연히 considering을 깔았죠. 그럼 아, 이게 지금 타 동명사니까 뒤에 목적어를 받는구나 이렇게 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무슨 말인가? 명사 뒤엔 보통 목적어 안 나오는데 이게 명사로 끝난 게 아니, 끝나긴 했지만 이게 덩어리 표현으로 덩어리로 하나의 동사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걸로 고르지 않도록 시험지 나왔던 거 다시 한번 정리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밑에 있는 자, account for, 뭐뭐를 설명하다, 차지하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 좋아하니까요. 시험에 잘 나오니까. 간단합니다. 설명은. 자, 뭐뭐를 설명하다, 차지하다. 특히 설명하다 시험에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거 들어갑니다. adjustment인데 뭐 동사 adjust부터 시작하는 걸 같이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크게 뜻이 두 가지로 적응하다, 조정하다. 그러니까 적응, 조정이 나는데 이 적응이라는 단어로 쓸 때, 적응이라는 단어로 쓸 때 특히 이게 자동사로 보통 뒤에 전치사 to를 씁니다. 조정은 그냥 동사도 타동사로 목적을 받는데 다시 한번 여기도 adjust to, 뭐뭇에 적응하다. 이렇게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자, 여기 뭐뭇에 적응이란 말이 나오니까 자, adjustment to입니다. 전치사 to. 그 다음 목적어로 her new job이 나왔죠. 플러스는 ing 끝나는 형용사 exciting 있습니다. ing나 ed 끝나는 형용사 잘 챙겨두시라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자, 다음 세 번째 거 들어갑니다. advance. 이게 앞서가다, 미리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뭐 품사 여러 개 있는데 저 바로 갈게요. 일단 첫 번째는 밑에 파생어로 advance가 있습니다. ed 끝나는 형용사로 첨단 또는 고급이라는 뜻이 있고요.
자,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밑에 갈게요. 되게 중요한 것들인데 in advance입니다. 미리 먼저란 뜻이에요. 이거 되게 좋아해요. 시험에서 많이 나왔고요. 일종의 전치사 in 플러스 명사 advance 있는 거니까 전치사구로 부사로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명사 advance에 발전 진보란 뜻 쓰인 건데 주로 복수로 씁니다. advance in 뭐뭐의 발전 진보. 이것도 시험에 여러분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 복합명사 개념이죠. 자, 사전 등록이라 했으면 미리 하는 거죠. Advance registration. 일종의 복합명사입니다. 복합명사 좀 특이한 거라 나올 때마다 좀 챙겨주셔야 됩니다. 뭐 요 정도 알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으면 4번 넘어갑니다. 그리고 혹시 제가 좀 빠르게 가는 바람에 따라오기 힘들면은 뭐 인강이니까 중간에 멈춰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필기하고 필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appearance는 원래 겉모습을 말하는 건데 그래도 사람이 등장, 요 뜻으로 주로 많이 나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동사로 쓸 때 뭐뭐인 것 같아 보이다, 나타나도 있지만 그때 appear to 플러스 동사원형 자동사입니다. 이것도 좀 알아두시면 좋고, 그 다음에 별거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슬쩍 가면 뭐가 있습니까? appointment이네요. 이게 약속과 토익에서는 임명이라는 뜻이 있어요. 사람을 뭐 특정 직책에 임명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아는 게 이제 병원 같은 거 예약한 걸 appointment을 써서 밑에 보시면 여러 개 다 썼는데 약속하다 keep, 그 다음에 break 깨다, 약속, keep은 지키다 합니다. make가 약속하다죠. make an appointment. 그러니까 예약 같은 거라는 걸 잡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토익에서 특정 직책에 사람이 임명됩니다. appointment이야. 그래서 as가 나와 있고 뭐뭐로 임명되는 거고, 또 뭐뭐로 임명이 되다 be appointed to director입니다. 이사로 임명이 되다. 좀 위에 있는 표현을 조금 바꿔서 자, appoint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찍어드리는 건 잘 챙겨주셔야 돼요. 여섯 번째 갑니다. assembly입니다. 모임이란 뜻, 집회 모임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겁니다. 별로 크게 얘기할 건 없고 그냥 요거는 챙길까요? 여러 번 얘기했는데 전치사 prior to 뭐뭐 하기 전에, 그 다음에 열리다라는 표현하는데 수동 개념입니다. be held. 뭐 열릴 것이다인데 이건 will이 있어서 그렇고 열리다. 그래서 be held란 동사 표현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왜요? 좋아하니까요. 자, 7번입니다. assignment. 첫 번째는 주어진 일, 과제. 그래서 임무가 되고 또 하나는 뭐 업무 같은 거 할당 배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뭘 얘기하나 이거 얘기할게요. assign A to B입니다. 일 같은 걸 갖다가 A를 B에게 할당하다, 배정하다. 이것도 좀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요 정도 갈까요? 그 다음에 뭐 배치, 배정이란 말은 seat assignment인데 보통 뭐 행사 같은 거 할 때 누가 어디에 앉아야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associate입니다. 자, 일단은 명사로 동료란 뜻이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시험에 좋아한 건 이건 것 같아요. 동사로 뭐뭐에 관련 연관되어 있다 해서 be associated입니다. 뭐뭐와 관련되어 있다. 뭐 능동가면 associate A with B가 되겠죠. 그리고 예문에서 형용사 available. 다만 사람이 주어일 때는 이게 시간이 나는, 그래서 그분이 시간이 안 날 때, 시간이 없을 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명사 authority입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일단 권위자, 권한, 뭐 복수로 당국이라는 뜻이 있는데 뭘 얘기할까요? 일단 authorization 얘기 좀 잠깐 할까요? 명사. 이거는 허가, 인가, 승인을 받는 건데 뭘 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승인을 받는 겁니다. 그 뜻으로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광범위한 폭넓은이란 형용사 extensive 토익 되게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의 ing 끝나는 형용사입니다. 잘 쓰는 표현이죠. 잘 나가는 회사, leading company, 뭐 leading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에 여기 권위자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뭐 할 권한을 갖다인데 혹시 그 왜 to부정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거 기억나십니까? 후치 수식하는 거. 그 중에 하나가 authority라고 하죠. 뭐뭐 할 권한을 갖다. 그래서 뒤에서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 갖고 있다는 거. 다음 페이지. 빨리빨리 가야겠네요. 은근히 많아요. 뜻도 여러 개니까. 그래서 뭐 일부는 슬쩍슬쩍 넘어가겠습니다. 보드는 뭐 이게 제일 많긴 하죠. 시험에 나오진 않는데 Board of Directors 이사회가 나와 있고 넘어가겠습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자, 그 break입니다. Take a break에서 휴식을 취하다인데 break 깬다는 뜻도 있죠. 별거 없네. 넘어갈게요. 자, 비즈니스 사업, 회사, 뭐 거래 이런 말인데 이것도 별거 없고 요거나 챙겨드릴까요? 자, regular business hours입니다. 그럼 정규 영업시간. 그래서 시험에서 이전에 앞에 형용사 regular를 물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13번 들어갑니다. Change 쉬운 단어예요. 변경, 변화인데 여러분이 잘 모르는데 잔돈이라는 뜻이 있어요. 거스름돈, 잔돈 해가지고 이게 중요한 게 불가산명사예요. 그래서 시험에서 이걸 장난을 친 적이 있는데 다 넘어가더라고. 왜 넘어갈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자, 어떻게 시험에 나왔냐? 밑에 있는데 자, 밑에 표현을 보면 need exact change, 정확한 잔돈이 필요하다는데요. 보기에 코인, 동전이라는 게 나왔어요. 그럼 뭐가 답일까요? 이렇게 깔끔하게 change coin 나왔습니다. 그럼 무조건 change입니다. 왜냐하면 이 코인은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들어가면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뒤에 s라도 붙어서 coins가 돼야 됩니다. 그냥 안 돼요. 근데 지금 안 붙어 있잖아요. 그럼 못 씁니다, 이거. 대신 change는 불가산명사니까 혼자 들어갑니다. 그러나 셀 수 있는 가산명사 혼자보다 아니면 하나면 a coin이거나 여러 개면 coins 복수가 되든지 이런 형태로 취해줘야 됩니다. 시험에서 물어봤던 거, 뭐 동전이 필요하다 그렇다는데. 자, 그 다음 예문 볼게요. 때문에 due to 전치사입니다. 되게 좋아요. 여러 번 얘기했는데 because of, owing to까지 같이 묶어서 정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나왔네. available. 또 사람이 좋네요. 시간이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라는 것 같은데 다만 no longer 부사입니다. 이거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component인데 보통 이거는 저 어렸을 때 그 뭐 오디오 같은 거 여러 세트로 해주는 거잖아요. 그 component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개 세트로 해서 있는 거라 그걸 이루는 구성 요소 이런 뜻입니다. 별로 할 말 없고 defective 결함 있는 형용사 정도 챙기면 될까요?
자, 그 다음 15번입니다. concern, 이것도 여러 가지 뜻이죠. 걱정, 우려라는 뜻이 있고 뭐 관심 이런 뜻이 있는데 자, 시험 문제 갑니다. concerned, ed 끝나는 형용사, 걱정, 우려하는 이라는 뜻이 있고 concerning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토익이 가장 좋아하는 ing 끝나는 전치사로 equal about입니다. 바꿨으면 뭐 있었죠? regarding, 뭐라고? regarding. 그냥 말로 할게요. 그 다음에 동사 커버 얘기 좀 잠깐 할게요. 덮다 말고 특정 내용 같은 거, 주제 같은 걸 다루다. 여기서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기억해 주시고 cover. 자, 그 다음에 16번 deposit입니다. 그래서 보증금이라는 뜻이 있고 또는 돈을 입금하다는 뜻이, 예금하다, 입금하다는 뜻이 있어요. 뭐가 될까? 별로 할 말 없고. 자, prior to란 말 갈까요? before 전치사 뭐뭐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챙겨주시고 전치사입니다. 다음 페이지 17번 들어갑니다. direction. 크게 두 가지, 방향이라는 뜻이 있고 길 안내. 그 다음에 특히 길 안내가 중요하죠. 그 다음에 지도, 지휘 이런 뜻이 있습니다. 두 가지. 뭐 키포인트 잡으면 길 안내와 지도라는 뜻이 있다는 게 잘 쓰일 거고 사실 토익이 제일 좋아하는 건 directly 제일 좋아합니다. 곧장, 즉시, 바로라는 뜻이 있고 1년에 아마 많이 나오면 두 번까지 나올 거고 대신 길 안내란 말이 나면 directions에서 뒤에 장소 찍는데 앞에 to가 나와. directions to 어디로 가는 길 안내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지도, 지휘라는 뜻으로는 최근에 나왔죠. 좋아하는 건데 under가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뭐뭐 하에서라는 뜻인데 대표적인 게 under the direction of 누구누구의 지도하에서. 요때 direction 기억하시는데 사실 토익은 좋아하는 게 direction보다는 여기서 under를 물어볼 겁니다. under 뭐뭐 하에서. 요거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 effect입니다. 효력 또는 어떤 게 효력을 발생하다, 영향이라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 뭐뭐에 대한 영향 끼치다 할 때 have an effect on입니다. 그래서 on 끌고 다니는 거하고 긍정적인 positive 또는 반대로 negative까지 같이 묶으면 조금 더 자세한 뜻이 되겠죠. 기본은 have an effect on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효력을 발생하다 대신에 시행하다는데 효력을 발생하는데 go into effect, come into effect 이 두 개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19번 establish. establish가 설립하다는 뜻이니까 설립 자체 행위나 설립된 기간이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 자, 요거는 이제 문법 얘기 잠깐 합시다. 여기 문장의 동사가 has produced라는 현재 완료 시제 나와 있죠. 그럼 시험에서 이걸 물어봤다. 그럼 항상 5는 힌트가 있어야 되는 대표적인 힌트가 since입니다. since 플러스 과거 시점. 정확히 나왔죠? since last year. 작년 그때 이래로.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숫자 앞에 나오는 부사인데 over가 나오면은 전치사가 아닙니다. 그 이상, 그게 넘느냐에 대해서요. over 또는 동의어로 more than 했습니다. more than 10,000 했습니다. 그래서 1만 대 이상이죠. 1만 대 이상을 생산해냈다. 작년 이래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문법 얘기 오랜만에 얘기했습니다. 다음 페이지 20번입니다. extension. 첫 번째 LC 다룬데 내선 번호 할 때 내선, 내선. 그리고 기간 연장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extend가 기간을 연장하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extended가 이게 ed 끝나는 형용사인데 기간이 연장된 겁니다. 그래서 extended deadline. 그럼 직장인들이 되게 좋아하겠네요. 마감 시간이 정했는데 그게 연장이 됐습니다. 그럼 시간을 더 번 거니까. 근데 사실은 요것도 이것도 좋아하죠. extensive. 광범위한, 폭넓은. 아까 앞에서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정확하게 비교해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좋아하긴 밑에 걸 더 좋아해요. 밑에 걸. 근데 위에 게 답이 되면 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ed 끝나는 과거분사 형용사입니다. ed, ing 끝나는 형용사 잘 챙기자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자, 그 다음에 figure란 단어가 하나, figure. 숫자란 뜻이고 기본적으로 또는 뭐 생각하다는 뜻이 있는데 이건 수치 쪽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액이란 말 쓸 때 복합명사 sales figures란 말 쓴다는 거. 그 다음에 토익이 좋아하는 부사 나왔네요. dramatically, 극적으로. 자, 여러분 찍어드린 거 잘 챙기세요. 시험에 나온 놈이 또 나오니까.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는데 모양 때문에 시험 좋아하는데 ment 끝나는 동사입니다. 집행하다, 실행하다. 그래서 자, 매출액 얘기했고 급격하게, 극적으로, 그 다음에 진행, 뭐 실행하다 해가지고 요게 이제 뜻에 해당되는 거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다음 22번입니다. Finish 할 말 없죠. 다만 finish가 동사 말고 마감이라는 게 있다는 거. 그래서 마감. 뭐 어떤 물건, 그 공사 같은 거 할 때 뭐 이런 거 마감 말하면 마감 처리한다 그러죠. 그거 나온다는 거. 시험에 나올지 잘 모르겠고 개인적으로 요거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 동명사를 목적으로 하는 타동사 있죠. 이것들. 요 정도 챙겨야 되지 않을까. 이미 보여드렸는데 필요하면 딱 끊고요. 그 다음에 한번 필기를 하시고 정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지난번에 보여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살짝 보여주고 넘어갑니다. 인강이니까 끊을 수 있죠. 놓치지 마시고. 자, 다음. Function입니다. 행사, 기능, 작동하다 뜻이 있는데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 예문에 요거 갑시다. accommodate, 수용하다. 사람들 특정 공간에 집어넣는 것도 되고 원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도 됩니다. 챙겨주시고 그 다음 밑에 properly, 적당히, 제대로, 잘이라는 부사입니다. 이거 시험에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tive 끝나는 명사 기억하십니까? initiative. 특히 운동, 계획, 뭐 주도권, 그러니까 밀려서 하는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나서서 하는 겁니다. 이런 뜻이 있다는 거 좀 챙겨주시고 조금 더 가면 주도권을 쥐다, take the initiative 이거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치사 by 용법 중에 하나 얼마만큼 했는데 이거 보통 줄다, 늘어나다 앞에 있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자, 마지막 가면 25번 installment 할 말 없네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62쪽 Day 5 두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Day 5 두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62쪽입니다. 첫 번째 이슈라는 명사 나왔습니다. 뭐 사안 문제점, 문제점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잡지 같은 거 뭐 August issue 8월호 할 때 호가 있고 또 뭐 발표하다, 발행하다 이런 뜻이 있겠죠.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이슈가 사안 문제점 얘기할 때 앞에 동사 address를 강조하고 싶어요. Address the issue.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정말로요. 동사 address입니다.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특별한 거 없네. 뭐 여기 보시면 regarding, concerning, about 이런 전치사가 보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전액 환불에는 a full refund 요거 덩어리 묶어주시면 좋고 시험에서 물어본 적 있습니다. 뭐 물어보기는 full을 물어봤던 것 같아요. full, full. 좀 오래되긴 했는데. 자, 다음 27번입니다. 27번. 뭐가 많네요. 자, management, 경영진, 경영, 관리 뭐 이런 뜻이 있는데요. 뭘 얘기해야 됩니까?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형용사 managerial 얘기 좀 합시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어지는 명사들이 좀 많이 있는데 뭐가 있습니까? managerial staff에서 관리직 직원이면 뭐 우리나라에서 과장급 이상의 직원을 말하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보니까 managerial 또는 supervisory position입니다. 관리직 직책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과장급 이상의 직책을 의미합니다. 직책. 자, 그리고 뭐가 있습니까? 전치사 as 뭐뭐로서 별개 얘기고 뭐뭐로 승진하다 be promoted to 다음에 직책이 뜨겠죠. 그리고 under 아까 얘기했는데 앞에서 뭐뭐 하에서 under new management 이 말 되게 많이 써요. 하여튼 뭐 조그마한 가게 경우에도 주인이 바뀌었다. 그럼 under new manager입니다. 새로운 경영진 하에서 되게 말 거의 보는데 별거 아닙니다. 다만 전치사 under의 뜻으로 하나 더 있죠. 뭐뭐 하는 중이 있습니다. 그거와 별개로 뭐뭐 하에서라는 뜻이 있다는 거. 그거 하나 드릴까요? 비교해서. 앞에서 이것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가 있습니까? under construction. 공사 중이 대표적인 게 있죠. 쉬운 단어로 공사 중이 있습니다. 공사 중. 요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공사 중, 뭐뭐 하는 중. 자, 그럼 다음 넘어갈까요? 자, 다음에 뭐 마켓 시장이라는 거 보이는데 자, 뭐 특별한 거 없네. 뭐 시장 점유율, market share, 복합명사 형태 요 정도? 자, 다음 페이지 65쪽 넘어갑니다. 저 official 명사, 형용사 쓰이는데 보통 관공서 직원도 가능하고요. 또는 뭐 고위 간부, 장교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형용사로 공식적인 뜻이 있는데 특히 형용사로 쓸 때 공식적인 formal입니다. formal, official. 이렇게 뭐 official announcement, 뭐 formal announcement, 공식 발표가 되겠죠.
그리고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오프닝입니다. 명사, 형용사 쓰이고 보통 오프닝 뭐라고 ceremony? 뭐 개막식 같은 거? 그 다음에 빈자리 공석이 또 토익에서 중요하죠. openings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가산명사고 그 다음에 뭐 opening address, opening 뭐라고 됩니까? 뭐 그 연설 같은 거 있잖아. 스피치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이라는 뜻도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공석이란 말을 강조하고 싶어요. 공석, vacancy 해가지고. 그래서 밑에 보면 have a job opening for 뭐뭐에 대한 공석이 있다는 얘기인데 바꿨으면 job vacancy입니다. 이것도 시험에서 물어본 적이 있고요. 자, 그 다음 pass입니다. 일단 어디 들어가는 입장권, 탑승권이라는 뜻이죠. pass라는 게. 또는 뭘 전달하다, 건네주다라는 뜻이 있고 별로 할 말 없습니다. 요거나 가죠. 뭐 AL 끝나는 형용사 같이 생긴 명사입니다. renewal, 갱신이라는 뜻이 있죠. 자, 다음 32번입니다. 다음 페이지. performance인데 아마 여러분 제일 익숙한 공연이고요. 그거 말고 특히 토익에서는 업무 성과라는 뜻이 있어요. 업무 성과. 항상 중요하죠. 얼마나 일 잘했는지를 그거 확인하는 겁니다. 그 뜻으로 꼭 챙겨주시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sales performance 아니에요. 영업 성과가 되겠죠. 매출 영업 성과가 됐고. 자, 별거 없고. 자, 그 다음에 plant이라는 애가 있습니다. 이게 식물이 제일, 화초가 제일 익숙할 거고, 근데 명사 공장이라는 뜻이 있고, 또는 LC 잘 나오는 단어인데 할 말 없는데, 뭐 시험에서 굳이 나오는 공장, factory 뜻으로 뭐 요 정도인데 시험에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 presence입니다. 일단 be present하고 참석하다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존재, 입지감, 참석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체크해놨습니까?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 타동사정이나 hope to 플러스 동사형 있죠. 나머지 해당되는 거, 뭐 wish to, hope to, plan to 우리 앞에서 정리한 적이 있죠. 쫙 묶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필요하면은. 그 다음에 전치사 by 용법 중에 하나가 동명사를 취할 때 뭐뭐를 해서 by expanding입니다. 그리고 원래 expand라는 동사를 또 토익이 좋아해요. 확장하다. 그래서 by ing에다가 expand 챙겨주시고 입지를 넓혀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입지를 넓혀서 여기서 굳이 말하면. 다음 페이지 갑니다. product 제품인데 이것도 사실 여러 가지 형태 취할 수 있는데요. 볼 게 많은데 이 명사로 produce 농산물, production 생산, productivity 생산성, 뭐 또 있죠. 뭐 프로듀서 뭐 많이 있는데요. 시험에서 보이는 명사는 이겁니다. productivity로 생산성인데 불가산 명사라는 걸 좀 챙겨주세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거 꼭 챙겨주셔야 됩니다. 왜? 시험에 나온 놈이 또 나오니까. 그 다음 앞에서 현재 시제 얘기했죠. 힌트로 since 플러스 과거 시점인데 그거 말고 for 플러스 기간. 여러분 잘 아시죠? For 7 years입니다. 그리고 숫자 앞에 over, more than 뭐라고 그랬죠? 그 기간이 넘는, 그러니까 70년이 넘는 기간 동안 for over 7 years, 또 for more than 7 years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챙겨주고 숫자 앞에 부사 토익이 좋아하기 때문에. 자, 다음 36번 project. 일단 여러분 잘 아는 명사 프로젝트가 있고요. 또는 앞으로 뭘 예상, 예측한다는 뜻이 동사 뜻이 있습니다. 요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뭐를 얘기해야 될까? 예문에 가면 need to 플러스 동사 원형 정도, to 부정사 목적어 취하는 애들, 그 다음에 언제까지 by가 있죠? 특정 시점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요 얘기 좀 합시다. As projected인데 예상 예측했던 대로인데 요게 표현입니다. as 플러스 pp형 해가지고 사실은 이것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if necessary, if 뭐 possible 하면서 했는데 자, 부사절 접사 뒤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 생략되고 뒤에 과거분사 남아서 일종의 표현으로 굳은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거 꼭 외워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토익 시험에서 이거 물어봐요. 특히 어딜 잘 물어보냐? 주로 뒤에 ed equal pp형 자리, 과거분사 자리입니다. 뭐뭐한 대로. 그래서 무지무지 잘 써요. 그래서 몇 개 써봤는데 as planned 계획대로, as announced 발표한 대로, as discussed 논의한 대로, as promised 약속한 대로 등등등등 한이 없습니다. 잘 쓰입니다. 다시 한번 어디 물어본다고요? 요 뒤쪽에 ed equal pp형 자리 물어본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프로모션입니다. 두 가지도 있죠. 일단 토익 승진하고 어떤 제품 홍보가 있습니다. 다 아실 거고. 그래서 뭐뭐로 승진할 때 promotion to가 된다는 거하고 뭐 수동으로 하면 be promoted to 뭐라고요? be promoted to라는 표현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직책이 뜨겠죠. 그 다음에 뭐뭐하는 게 자랑스럽다. be proud of가 있습니다. 자, 끝. 자, 38번입니다. 뭘 얘기해야 될까요? 38번은. 자, 일단 개인적으로 P가 묵음이라는 거 뭐라고요? receipt가 아니라 receipt입니다. 요거 발음 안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영수증이 기본적인 뜻에 뭐 수령이란 뜻도 있어요. 그래서 물건을 받다라는 뜻이 있는데 그 의미로 이제 밑에 나왔는데 그걸 확정짓다 해서 confirm 토익이 좋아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요거 챙기세요. 조만간 나올 건데 acknowledge receipt입니다. 그 물건을 받았습니다 라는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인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죠. 그 다음 밑에 핵심 갑니다. upon 가장 기본적인 뜻 토익에 나올 수 있는 거 뭐뭐 하자마자 바로 이런 뜻이죠. 다음 reference입니다. 뭐 refer란 동사에서 나온 건데 참고 또는 추천서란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특별한 거 없는데. 참 replacement 동사를 교체해야 되니까 교체자, 뭐 교체물, 특히 사람으로 후임자라는 뜻이죠. 사람 대체하는 거 있죠. 이런 뜻이 있습니다. 별거 없네요. 자, 다음 41번 서비스 명사뿐 아니라 동사로 쓰인다는 것 좀 알아두셔야 되고 명사로 직장에 근무하는 것도 서비스입니다. 뭐 회사에서 20년 근무했다. 20 years of service 이런 말 씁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자, 봐두시고. 요걸 잘 몰라요. 그 다음 별거 없고. 그 다음 shift입니다. 교대 근무하는 거 다 아실 거고 또는 동사로 바꾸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shift가 우리 그 자동차 기아 바꾸는 것도 shift란 말 씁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정리한 적이 있는데 준비하다 할 때 prepare는 to나 for 잘 끊는다는데 for가 보이네요. for 전치사 for나 to 부정사 기억나십니까? prepare to 부정사 또는 prepare for 플러스 목적어.
다음 43번 signature, sign에서 나온 거죠. 서명인데 그거 말고 특선 대표인데 이건 특히 대표 요리 같은 게 시험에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signature dish입니다. 특정 요리사, 와, 이 사람 이거로 유명해. 그 요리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 형용사 complete인 게 완전 완벽한에서 끝났다. 이거 되는 겁니다. 챙겨주시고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be동사 뒤에 주격보로. 그래서 complete 동사 말고 형용사로도 뜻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다음 44번입니다. 자, answer란 말인데, 아니 솔루션 이제 해결책인데 answer랑 비슷한데 답안, 해결책인데요. 이게 to를 끌고 다녀, 전치사. 뭐뭐에 대한 해결책. 그래서 같이 묶어주세요. 여기 있잖아요. solution to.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조금 더 길게 정리할 수 있겠죠. 뭐 특별하게 할 말 없고 용액은 안 나올 거고 해결책으로 나올 겁니다. 토익에서. 자, statement. 뭔가 말한 걸 적어놓은 글입니다. 성명서 같은 걸 의미하고. 자, 뭐 그래서 issue a statement. 성명서를 발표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전치사 뭐뭐에 관해서 regarding, concerning 토익이 너무너무 좋은다고 강조했죠. About도 나오지만 regarding, concerning 전치사가 안 생겨서 그래서 토익이 좋아합니다. 여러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복되는 것들은 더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끝이 났고요. 이제 관련된 문제 살짝 정리 들어갑니다. 준비되셨으면 넘어가요. 문제 Day 5입니다. Day 5 문제. 자, 36번부터 시작합니다. 뭐가 있습니까? 36번이. 아하, 동사가 4개 나와 있다. 근데 중요한 게 for네요. 그래서 for를 끌고 다니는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얘기했죠. 토익이 좋아하는 자동사는 뒤에 따라오는 전치사 함께 세트로 묶어야 된다. account for. 뭐뭐를 설명하다. 아마 설명하다는 뜻으로 얘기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것은 타동사로 explain이나 state는 아마 that절, 그러니까 사물을 목적으로 취할 거, that 이하의 사실을 설명하다, 언급하다는 뜻이고 adapt은 조종하다는 타동사고 어디에 적은 adapt to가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치사를 받을 수 있는 게 A하고 D인데 for를 받는 건 account for가 되겠습니다. 자, 37번. 또 나왔네요. 다만 수동으로 바뀌었네. have been accounted for. 다만 해석을 하면요. 자, 뭐에 대한 설명이 이미 됐다 이런 얘기인데 또는 계산이 됐다겠구나. 돈 번 거니까 earnings하고 expenditure. 이건 벌어들인 돈, 지출한 거. calculate 들어가면 뒤에 for가 필요 없습니다. have been calculated 끝. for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for 때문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다음 38번입니다. 자, in advance 토익 좋아한다 그랬죠. 미리 먼저고 initially 뭐 처음에, lately 최근에, ago 뭐뭐 전인데 앞에 2 weeks란 기간이 찍혔네. 그럼 2 weeks in advance 가능하고 2 weeks initially, lately 이상하고 ago 가능합니다. 다만 ago는 과거랑 놀아요. 근데 당신이 뭐뭐를 해야 된답니다. 이러니까 뭐 앞으로 미리 할 거 얘기하는 거네요. 해야 된다는 거 앞으로. 그래서 최소한 2주 전에 미리 자 해야 된다 해가지고 답은 in advance, 2 weeks in advance. 좋아해요. 되게 좋아합니다. 묶어주세요. 뭐 2 days in advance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 아주 쉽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정근을 가거나 회사를 간두고 싶다. 그럼 회사에 미리 알려줘야 됩니다. 2주 전에 미리. 문맥상도 맞습니다.
38번, 39번. 자, 구조 문제입니다. 아유, 끝났네. the 플러스 명사, 소유격 플러스 명사, 형용사, 명사 수식하죠. 모든 게 빈칸에 명사 주세요 라고 울고 있네요. 명사 하나밖에 없잖아. performance. 자, 넘어갑니다. 40번. 또 명사인데 participant 참석자, urgency 긴급한, presence 참석, 출석, 뭐 존재, 입지, insistence 주장, 고집이라는 뜻이 있는데 자, 이 사람이 메모를 보냈는데 요청하는 메모랍니다. 당신이 뭐랍니까? 그 협상하는데 나와! 라는 얘기입니다. 뭐가 될까요? Your presence. 거기 출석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아마 C가 되지 않을까 싶고 문맥상 해석하는 어휘 문제. 지금 오늘 문제는 주로 어휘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네요. 어휘 문제가. 자, 다음 41번입니다. 또 복수명사 내겠네요. 자, 업무와 관련된 거 물건에서 구입하거나 또는 뭐 활동을 했다. 그러니까 뭐 행동을 취한 거겠죠. 돈 쓴 겁니다. 그럼 단지 그 돈 받기, 보상받기 위해서 영수증 제출하면 영수증, receipts. 나머지 때 적어놨으니까 필요하면 stop 시키고서 필기를 해주시고요. 다음 42번입니다. 또 명사입니다. 근데 이건 복합명사네요. 아주 살짝 빨리 볼 수 있는 가이드 안내서 안내책자입니다. 뭐가 될까요? 참고용 안내책자, reference guide가 됩니다. 같이 묶어주세요. 다시 한번 뭐라고? reference guide. 이렇게 묶어주시면 수월해지겠죠. 자, 나머지도 적어놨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필요하면 천천히 해석을 좀 하십시오. 자, 다음 44번입니다. 자, 또 명사 4개 있는데 앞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인데 앞으로 참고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모든 방문객 신분증을 복사를 해두세요. 이런 말입니다. 나머지도 적어놨고 뭐 어휘 문제라 길게 얘기할 게 없습니다. 뜻 알면 천천히 해석하시면 다 나오는 거니까. 44번. 자, 전치사가 4개 나와 있네요. 아, 얘기했죠? 뭐뭐에 대한 해결책, solution to, answer to 이렇게 묶으시면 바로 끝납니다. 안 그러면 좀 힘들어요, 이거. 그냥 단순한 뜻으로는. 그래서 여러분이 평상시에 묶어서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자, Day 5 두 번째 시간 후반부하고 그다음 문제까지 풀어서 정리되었습니다. 자, 잘 챙겨주시고요. 그다음 다음 시간 준비 잘해서 Day 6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